또 내일이 그 적토마의 날이기 때문에 곧 시작될 그 2026년의 그 돈복을 또 미리 앞당기는 그런 그 대박 터질 그 기운을 또 가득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아침에 그 눈 뜨자마자 여러분께서 그 손끝으로 이렇게 만져주는 이 행위는 이 풍수 행위가 상달의 그 재물의 그 파동을 또 손으로부터 또 직접 흡수하는 그런 그 돈을 끌어당기는 그 풍수 행위로 간주가 됩니다. 또 적토마의 날이라고 하는 이 아침의 그 기운은 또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상달의 그 결합, 곧 시작될 그 2026년의 그 주인공인 이 적토마의 그 출현은 상달의 또 돈복을 미리 그 끌어오는 돈복의 그 견인력을 또 크게 그 유도를 하게 됩니다. 2026년 그 여러분께서 그 대박 터질 그 예고편을 미리 그 보여주는 것이죠. 여러분께서 그 눈 뜨자마자 그 고무줄을 그 한 개 그 꼭 만져주시면서 그 하루를 그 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적토마의 그 속도감이 이 고무줄의 그 늘어남 또 순간의 그 회귀 속도와 또 결합을 합니다. 적토마의 그 질주하는 그 속도의 그 기운이 이날 그 손끝으로 또 이렇게 그 탄력 있는 그 고무줄을 또 한 개 만져주는 그 시작으로 또 하루의 그 문을 열게 된다면 금전 기운을 그 가속하는 그 풍수암시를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또 상달 그 만월 그 전야에 또 이런 그 풍수적 접촉은 또 팽팽한 그 긴장감 속에 그 만월 직전이 그 팽창되어 있는 그 돈복을 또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. 그 신축성의 그 암시가 상달의 그 팽창 기운과 그 맞물리게 됩니다. 재물의 그 확장력을 또 극대화시켜주게 됩니다. 상달은 그 본래 그 기운이 그 위로 커지고 바깥으로 그 확장되는 그런 달을 의미합니다. 고무줄은 그 잡았다 놓으면 그 탄성으로 인해서 그 튕겨나가는 그런 소재를 암시합니다. 이런 그 신축성이 바로 그 상달의 그 팽창 기운과 또 동일한 그 파장을 또 지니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서 그 눈뜨자마자 이 적토마의 날인 그 대박 터지는 그 행운의 날인 그 수요일 아침에 제일 먼저 그 왼손으로 이 고무줄, 탄력 있는 그 고무줄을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의 그 지문 부위가 그 충분히 잘 접촉이 되도록 꼭 만져주시면서 그 하루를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. 적토마의 그 행운을 안겨주는 이 대박 터지는 그 수요일에 여러분의 그 재물의 그 흐름이 늘어나고 또 확장되는 그런 풍수암시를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